섹션1 오른발 사이드 포인트 투게더 왼발 사이드 포인트 투게더 오른발 포워드랑 눈 커버 백 포지션 스텝 오른발 백 왼발 투게더 오른발 포워드 카운트 원투 쓰리 코 파이브 식스 세븐 헷 에잇 섹션2 왼발 사이드 맞다, 골드. 투게더, 사이드 터치. 오른쪽으로 롤링바이 풀턴. 오른발 4네이 터. 왼발 2레이터앞1 다시 오른발 사이드, 사가 100. 왼발 4페니 터가 10. 4페니 터가 10. 트페사1드포인트 카운트 원, 4앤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왼발 투데이 하시면서, 오른발은 사이드 킥. 그대로 오른발 크로스, 사이드 크로스, 4분의 1턴, 왼발 백. 오른발 4분의 1턴 하시고, 왼발 오버드 놓고, 오른발 킥치. 카운트, 원, 투, 앤 오른발 백하고 왼발 드래그 두 박자를 드래그하고 다시 왼발 킥볼 사이드 포딩 다시 오른발로 제이박스 4분의 1턴 크로스 백 사이드 로고 크로스 카운트 원 태그 두 번이 있습니다. 여섯 번째 월 끝나고, 열한 번째 월 끝나고, 네, 사카운트 태그 있습니다. 태그 스텝, 오른발, 사이드랑 리커버, 투게더, 왼발도 사이드랑